할렐루야. 1월 22일 수요일 묵상 말씀 시간입니다. 생령이 되어라. 하나님 아버지께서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우리 인간이 잘 먹고 잘 살 수 있도록, 비만이 될 수 있도록, 많이 먹어서 배가 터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많은 양식을 창조하셨습니다. 그 모든 것은 바로 우리 인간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옛날 옛날에는 서로서로 남의 것을 정복하기 위해서 욕심이 잉태해가지고 그 욕심이 결국에는 죄를 낳게 됩니다. 그러면 빨리 회개하면 다 원래 자리로 돌아갈 것을, 그 죄를 다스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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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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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하게 여기면서 장성시켜버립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 사망에 이른다 하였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태초에 우리 인간을 창조하시고 생기를 불어넣어서 생령이 되게 만드셨습니다. 생령, 영원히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누구처럼? 하나님 아버지처럼. 어디에서? 저 영의 세계에서. 알고 보면 우리 인간은 죽음이 없습니다. 안 죽습니다. 그래서 불교에서 환생한다, 윤회한다, 영원히 산다라는 뜻이지 않겠습니까? 이것을 예수님께서 정확한 용어로 풀어주셨습니다. 죽지 아니하리라. 내 살과 피를 마셔라. 그러면 죽지 아니하리라. 내가 주는 물을 먹으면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물을, 그 피를, 그 살을 먹지 않아도 사람은 영원히 삽니다. 죽지 않습니다. 죽는다라는 뜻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 죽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죽는 것입니다. 삼손에게 임한 그 힘이 없어져 버렸습니다. 그러면 아, 죽었다라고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길을 잃어버렸습니다. 빨리 돌아오지 않으면 큰일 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죽음이라 표현했습니다.
쉽게 표현하면 영적 죽음이죠. 우리 육신은 반드시 죽습니다. 영원히 살 수 없습니다. 육신을 영원히 살기 위해서 수고하고 애쓰고 노력하는 사람은 헛되고 헛된 삶이 될 것입니다. 이는 동물이 영원히 살려고 몸부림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동물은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오직 주인을 위해서, 우리 사람을 위해서, 특히 애완견, 주인을 위해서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개가 사람을 지키지 않습니까? 주인을 위해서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성격이 안 좋고 좀 괴팍하고 욕도 잘하고 시끄럽고 그래도 주인을 지키면 그 개는 주인으로부터 큰 사랑을 받습니다. 그와 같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귀하게 여기고 실수하면, 죄를 범하면 회개하고 가인에게도 죄를 용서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 능치 못할 일이 없는 것입니다. 회개하고 그래야지만이 생명이 되는 것입니다. 돈이 많은 사람이, 명예와 권력이, 지식이 뛰어난 사람, 그러한 사람들이 생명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부자 나사로는 생명이 되지 않았습니다. 거지 나사로는 생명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말씀이 바로 삶의 중심이 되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중심에서 여러 가지 말씀을 이리 보고 저리 보면 다 풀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간을 창조하실 때 분명히 생명이 되게 창조하셨습니다. 생기를 불어넣었으니 만물의 영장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이 살아가면서 결국에는 생명된 자가 못된 것입니다. 구원받는 삶을 이루지 못한 것입니다. 영생의 삶을 살 수 없게 된 것입니다. 시대 시대마다 나타나는 그 뱀, 그 뱀이 무엇인지 하와는 뱀의 말을 사랑했습니다.
그 말을 사랑하고 따르는 순간 결국 하와에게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아담 안에서 사망이 이른 것처럼 아담이 인류의 조상이라고 생각을 하면, 아, 모든 죄가 이어졌구나. 모든 죄가 아담으로부터, 아담이 타락했으니 아담으로부터 사망이 일어났구나, 이렇게 풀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삶, 구원에 이른다 하였습니다. 예수님 이후로 모든 구원의 역사가 펼쳐진다? 아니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밖에서는 절대 아니 됩니다. 그처럼 이 아담 이후, 아담 안에서 아담이 범한 죄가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한 죄가 있습니다. 그 죄를 범하게 되면 벌이 된다는 것입니다. 생령된 자가 생령된 삶을 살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 말씀이 너무너무 중요하고 너무너무 귀한 생령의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무엇인지 몰라도 사람은 다 알고 있습니다. 특히 누구? 부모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자기 딸, 아들도 마찬가지죠. 그러나 딸이 너무너무 이 말씀을 정말 지켜야 되는 것입니다. 왜? 항상 뱀이 꼬이니까. 무식한 뱀이 있고 아주 지혜로운 뱀들이 있습니다. 이 말씀이 진정으로 풀어지고 진리로 자리 잡을 때, 교리로 자리 잡을 때, 교과서에 마치 교과서에 기록이 되듯이 그렇게 귀함을 알고 정할 때부터 하나님의 역사는 새롭게 시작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생령이 되어라 하였습니다. 네, 귀한 말씀을 듣고 하루를 또 출발합니다. 아담과 하와 때 그 시대 말씀이지만 온 인류에 해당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생령이 되어라, 생령이 되어라 하였으니 이 말씀을 듣는 그리스도인들은 모두 다 생령이 되어서 이 시대를 감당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되길 원합니다. 이 모든 기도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